네, 안녕하십니까. 십일월 구일 모닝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지난밤 뉴욕 증시는 중간선거 기대감이 지속되면서 상승 마감했습니다. 공화당이 상원과 하원 중 하나 이상 과반을 차지할 확률이 유력해지면서 분점정부 출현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 통상 행정부와 의회 구성이 다른 시기에 금융시장은 양호한 성과를 보인 바 있습니다. 재정정책 추진 동력이 약해지는 만큼 미국채 금리와 달러도 약세를 보일 것이란 전망이 함께 부상하고 있습니다. 당일 미국채 금리는 이러한 인식을 반영하며 내림세를 나타냈습니다. 벤치마크 금리인 미국채 십 년물은 전일 대비 팔 비피가량 하락한 사 점 일삼 퍼센트에 마감했습니다. 정책금리 전망에 민감한 이 년물은 육 비피 내린 사 점 육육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달러 인덱스도 영 점 사 퍼센트 하락하며 지난 구월 이후 처음으로 백구 포인트대로 내려왔습니다. 더블유티아이 유가는 중국의 코로나 방역 조치 완화 기대감이 후퇴한 영향으로 전일비 삼 점 일사 퍼센트 내린 배럴당 팔십팔 점 구 달러의 종가를 형성했습니다. 이날 에스앤피 오백은 전일 대비 영 점 오육 퍼센트, 다우는 일 점 영이 퍼센트 올랐습니다. 기술주 중심의 나스닥은 영 점 사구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는 이 점 일오 퍼센트 오르면서 삼 일 연속 강한 반등세를 이어갔습니다. 시총 상위 대형 기술주들은 엇갈린 모습을 나타냈습니다. 애플과 마이크로소프트 그리고 알파벳이 영 점 오 퍼센트 가까운 강보합세를 나타낸 반면 아마존과 메타는 각각 영 점 육 퍼센트, 영 점 삼 퍼센트씩 내렸습니다. 테슬라는 이 점 구 퍼센트 하락하며 삼 일째 하락세를 이어갔습니다. 메타에 이어 해고 소식을 알린 클라우드 전문기업 세일즈포스는 일 점 팔 퍼센트의 주가 상승률을 보였습니다. 백화점 운영업체 콜스는 삼 분기 호실적을 발표한 영향으로 칠 점 삼 퍼센트의 오름세를 나타냈습니다. 최근 견조한 항공기 주문과 납품 소식을 전하는 보잉은 오늘도 이 점 구 퍼센트 상승하면서 육 거래일 연속 오름세를 보였습니다. 그간 중국 수출 제한 우려가 부각되던 반도체 장비업체 에이에스엠엘은 이날도 오 점 이 퍼센트 오르면서 삼 일 동안 십삼 퍼센트 가까운 수익률을 기록했습니다. 업종별로 살펴보면 소재 섹터가 일 점 육팔 퍼센트 오르면서 가장 높은 상승률을 기록했습니다. 그 다음으로 아이티와 산업재 그리고 유틸리티가 상대적 강세를 나타냈습니다. 최근 달러 약세가 두드러지고 있습니다. 그만큼 국내 증시의 수급 여건 또한 함께 개선될 것으로 보입니다. 외국인 투자자가 선호하는 대형주 중심의 접근이 유리할 것으로 판단됩니다. 이상 모닝 브리핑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